태백의 낭만을 더하는 건 해바라기뿐만이 아닙니다.
짠! 여기는 바로 태백 소원지 캠핑장인데요. 요즘 많이 덥고 습하죠? 근데 여기는 날씨가 시원해서 캠핑하기 딱 좋습니다. 오늘 시원한 캠핑하러 갈까요?
고원지대에 위치한 태백은 여름에도 날씨가 선선해 캠핑 매니아들의 hot place.
일상생활에서 벗어나서 자연과 함께 이렇게 즐기는 이런 힐링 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여름엔 태백 캠핑 놀러 오세요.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자연이 주는 여유로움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캠핑의 매력인데요. 어머나 깜짝이야. 아니 이제 숲길을 누비는 말들은 또 뭐예요?
여기 캠핑장에서 캠핑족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 운영 중인데 그 중에 바로 승마 체험이 있다고 합니다.
살아있는 말과의 교감이 중요한 승마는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을 준다는데요. 푸른 자연 속에서 캠핑과 승마를 즐기다 보면 일상의 스트레스가 싹 사라진답니다.
말도 멋있지만 이렇게 초보자들에게도 쉽게 말을 탈 수 있는 체험이 있다고 하는 게 너무너무 반갑고 특히 어린이들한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어느덧 어둠이 내려앉은 시각. 하지만 캠핑하면 빠질 수 없는 묘미가 있죠.
자, 캠핑장에 있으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돼지고기 삼겹살이죠.
어떻게 먹어도 맛있지만 캠핑장에서 먹을 때 최고의 진가를 발휘하는 음식 삼겹살. 노릇노릇 익은 고기를 쌈에 싸서 신선한 공기와 함께 쏙 흡입하면 아우 맛있겠다.
캠핑장만에서 느껴볼 수 있는 이 고기의 달콤함. 정말 공기가 반찬이네. 공기가 반찬이요.
자, 삼겹살 파티도 즐겼겠다. 이번엔 캠핑에 흥을 더해볼 차례.
짜잔! 기타, 나의 기타. 오랜만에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닥불 피워놓고
모닥불 꺼지겠다.
아가씨 캠핑 오셨나봐요.
모닥불 피워놓고 모닥.
제가 이 노래 좀 아는데 같이 할까요?
누구세요?
아, 저도 캠핑 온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이 노래를 잘 아시나 봐요.
아, 조금요.
진짜요? 그럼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알겠습니다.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정말 한여름밤의 꿈처럼 아름다운 시간이 됐겠습니다.
요즘 너무나 더운 여름에 태백에 와서 아주 시원한 여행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더우시면 태백으로 놀러 오세요.
그럼 저 이제 촬영 끝났으니까 자러 가겠습니다. 캠핑은 텐트에서 자줘야 제맛이지. 잘 자요.